삶과 죽음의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인간의 존엄성이 그저 사치일 뿐이었던 곳이 있습니다. 혹독한 추위와 굶주림이 일상이 되어버린 북한군의 최전방 부대, 그곳에서 한 젊은 청년은 과연 어떤 선택을 마주해야만 했을까요? 우리는 오늘 그가 겪었던 가슴 시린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인간 존재의 가장 깊은 질문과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이 극한의 상황 속에서 한 개인이 겪어내야 했던 도덕적 딜레마와 그 선택의 무게는 여러분에게 강렬한 몰입감과 함께 잊을 수 없는 질문들을 던져줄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붉은색 징집 통지서 한 장은 평범했던 한 청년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철수. 북한의 여느 젊은이들처럼 그 역시 군대에 가는 것을 당연한 의무이자 어쩌면 새로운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있었죠. 군 복무는 당에 대한 충성을 증명하고 어쩌면 배고픔을 면할 수도 있다는 희미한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복잡한 표정 속에는 알 수 없는 불안감과 미래에 대한 걱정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낡고 녹슨 열차에 몸을 실은 채 창밖으로 멀어지는 고향 풍경을 바라보던 철수의 눈빛은 점차 흔들리기 시작했죠. 칙칙한 객차 안에는 그와 비슷한 또래의 청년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도 기대보다는 불안과 초조함이 역력했습니다. 기차가 덜컹거리며 닿은 곳은 황량한 훈련소였습니다. 처음 마주한 군대의 모습은 그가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낡고 허름한 막사, 뼛속까지 스며드는 추위, 그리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고된 훈련은 신병들의 몸과 마음을 순식간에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배고픔은 기본적인 것이었죠. 제대로 된 식사 한 끼를 먹어본 기억조차 희미해질 만큼 그들의 배는 늘 텅 비어 있었습니다. 훈련병들의 눈빛에는 처음에 막연한 기대감 대신 깊은 실망감과 이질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곳은 그들이 꿈꾸던 이상적인 군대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훈련소의 흙먼지 날리는 연병장 위에서 철수는 비로소 자신이 발을 들여놓은 현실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군 생활은 더욱 가혹해졌습니다. 상부의 부패는 만연했고 병사들의 고통은 그 누구의 관심사도 아니었습니다. 배급되는 식량은 늘 부족했고 그마저도 썩거나 벌레가 득실거리는 경우가 허다했죠. 굶주림에 지친 병사들은 얼어붙은 강변을 순찰하며 기진맥진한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막사 안에서는 구타와 가혹행위가 일상처럼 벌어졌고 동료의 죽음마저도 그저 무덤덤하게 받아들여지는 비인간적인 현실이었습니다. 철수는 충격과 무력감에 휩싸였습니다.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도리마저 사라져 버린 듯한 이곳의 분위기는 그의 내면에 깊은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점차 그는 생존을 위한 암묵적인 불법 행위에 직면해야만 했습니다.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해 혹은 상관의 명령에 따라 병사들은 숲에서 몰래 나무를 베어 팔거나 강에서 물고기를 불법으로 잡는 일에 동원되곤 했죠. 처음에는 망설였던 철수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그들의 침묵에 동참해야만 했습니다. 그의 신념과 현실 사이에는 점점 더 깊은 간극이 생겨났고 이 작은 선택들은 그의 도덕적 나침반을 서서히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군 생활은 그에게 단순한 고난이 아닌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도덕적 시험대가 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생존을 향한 갈망과 함께 점차 커져가는 혼란스러운 감정들이 뒤섞여 버렸습니다. 과연 그는 이 끔찍한 현실 속에서 자신의 인간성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철수의 마음속에는 이제 생존을 향한 갈망과 함께 점차 커져가는 혼란스러운 감정들이 뒤섞여 버렸습니다. 과연 그는 이 끔찍한 현실 속에서 자신의 인간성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질문 자체가 사치처럼 느껴지는 곳이 바로 이곳 최전방 부대였는지도 모릅니다. 그의 도덕적 나침반이 흔들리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철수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벼랑 끝에 서 있었던 것이죠. 단순한 굶주림이나 혹독한 추위가 아닌 그의 영혼을 뿌리째 갉아먹는 듯한 선택의 기로가 다가오고 있었으니까요. 그에게 주어진 현실은 더 이상 인간적인 범주 안에서 이해되거나 감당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가 평생을 믿고 지켜왔던 모든 가치를 송두리째 내던져야 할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이 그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결국 그 예감은 잔인한 현실이 되어 그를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덮치고 말았습니다. 어느 비 오던 밤, 차가운 막사 안에서 철수는 생애 가장 끔찍하고도 비인간적인 지시를 받게 됩니다. 빗소리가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 요란하게 쏟아지며 세상의 모든 소음을 지워버리던 그 밤, 어둠이 짙게 깔린 막사 안에서는 은밀하고도 잔인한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상관의 눈은 마치 먹이를 노리는 굶주린 맹수처럼 번뜩였고 그의 명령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철수의 심장을 꿰뚫는 듯했죠. 그것은 단순하게 숲에서 불법으로 나무를 베어오거나 얼어붙은 강에서 물고기를 잡으라는 흔하고도 지겨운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차마 입에 담기조차 힘든 인간의 존엄성을 송두리째 짓밟고 영혼마저 파괴하는 잔혹한 선택을 강요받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철수의 눈앞에는 이제 두 가지의 길이 마치 뱀처럼 따리를 틀고 그를 노려보는 듯 펼쳐져 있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양심과 오랜 신념을 굳건히 지키며 끔찍한 명령을 단호하게 거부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혹독하고 잔인한 처벌이 기다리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랑하는 가족의 안위마저 위협받을 것이라는 차갑고도 섬뜩한 경고가 귓가에 날카롭게 박혔습니다. 또 다른 길은 그가 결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비인간적인 행위에 기꺼이 동참하여 자신과 그의 가족의 생존을 보장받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 길은 동료를 배신하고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도리마저 저버려야 하는 그야말로 지옥보다 더한 고통이 따르는 길이었습니다. 묵직한 총구의 차가운 감촉이 그의 심장을 직접 옥죄는 듯했습니다. 그것은 비록 물리적으로 눈앞에 놓인 총구는 아니었지만 그의 영혼에 겨눠진 보이지 않는 더욱 강력한 위협의 총구였죠. 혼란과 공포, 그리고 형언할 수 없는 절망으로 가득 찬 그의 눈동자는 거센 파도에 흔들리는 작은 배처럼 심하게 요동쳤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이 손으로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악마의 손을 붙잡고 그의 명령을 따라야 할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의 신념을 지키려다 모든 것을 잃어버려야 할까요? 철수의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생각들이 마치 폭풍처럼 휘몰아치며 그를 괴롭혔습니다. 양심의 목소리는 찢어질 듯한 비명을 질렀지만 생존 본능은 귓가에 끊임없이 속삭였습니다. 살아남아야 한다. 너 자신을 위해서라도, 너의 가족을 위해서라도. 그는 이제 벼랑 끝에 몰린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한 짐승처럼 극심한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옳고 그름의 도덕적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과 죽음, 인간성과 야수성 사이에서 벌어지는 가장 잔인하고도 혹독한 줄다리기였죠. 밤은 더욱 깊어지고 빗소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더욱 거세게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결코 지울 수 없는 어둡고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의 영혼은 이 순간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수많은 이들이 겪어야 했던 가장 잔인한 시험대에 오르게 된 것이죠. 과연 철수는 이 끔찍한 딜레마 속에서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그의 선택은 그의 남은 삶을, 그리고 그의 영혼을 영원히 바꿔놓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선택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을 테니까요. 그가 어떤 길을 택하든 그에게 남겨질 정신적 상처는 결코 아물지 않는 깊은 흔적이 되어 그의 남은 삶을 따라다닐 것이었습니다. 밤은 더욱 깊어지고 빗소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더욱 거세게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결코 지울 수 없는 어둡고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졌죠. 그의 영혼은 이 순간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수많은 이들이 겪어야 했던 가장 잔인한 시험대에 오르게 된 것이었습니다. 과연 철수는 이 끔찍한 딜레마 속에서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그의 선택은 그의 남은 삶을, 그리고 그의 영혼을 영원히 바꿔놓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선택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을 테니까요. 그가 어떤 길을 택하든 그에게 남겨질 정신적 상처는 결코 아물지 않는 깊은 흔적이 되어 그의 남은 삶을 따라다닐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철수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떨리는 손가락 끝으로 그는 자신의 생존을 위한, 그러나 동시에 영혼을 갉아먹을 것이 분명한 그 비인간적인 명령을 선택했죠. 그것은 그의 인간적인 신념, 양심, 그리고 동료와의 유대를 한꺼번에 저버리는 행위였습니다. 머리에 겨눠진 총구 앞에서 혹은 사랑하는 가족의 안위를 볼모로 잡힌 채 그는 자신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인간성의 경계를 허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 순간 빗소리는 그의 귓가에서 모든 소음을 집어삼키는 듯했고 그의 심장은 마치 얼음처럼 차갑게 굳어버렸을 겁니다. 그 결정은 단순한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 본능이 이성의 모든 빛을 꺼뜨리고 오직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만이 남은 그런 극한의 상황이 만들어낸 비극적인 선택이었죠. 그의 눈빛은 더 이상 순수했던 청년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깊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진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공허함만이 그 안에 자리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습니다. 철수는 육체적으로 살아남았죠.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고된 훈련 속에서도 그는 버텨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여전히 숨쉬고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그날 밤의 끔찍한 선택과 함께 깊은 어둠 속에 갇혀버린 듯했죠. 더 이상 그는 이전의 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서는 미소를 찾아보기 어려웠고 그의 눈빛은 언제나 멀리 아무것도 없는 허공을 응시하는 듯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있어도 그는 언제나 홀로 고독한 섬처럼 존재했죠. 마치 그의 영혼이 몸을 떠나 어딘가 헤매고 다니는 것처럼 그는 늘 앙상하게 마른 뒷모습으로 침묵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의 선택은 그의 삶에 지울 수 없는 낙인처럼 박혔습니다. 그는 물리적으로 생존했지만 그 과정에서 겪은 정신적 고통과 후회는 결코 아물지 않는 깊은 흔적을 남겼죠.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마지막 선을 넘어서는 순간 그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무언가를 영원히 잃어버렸던 겁니다. 그것은 어쩌면 인간 존엄성이라는 가장 근원적인 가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군 막사에서 해가 뜨는 아침, 다른 병사들이 잠에서 깨어나 하루를 시작할 때에도 철수는 홀로 창밖을 응시하며 깊은 고뇌에 잠겨 있었을 겁니다. 그의 실루엣은 언제나 어둡고 쓸쓸해 보였죠. 그의 침묵은 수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지만 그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비밀처럼 그의 가슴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청년의 비극적인 군 생활을 넘어 극한의 상황 속에서 인간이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포기가 남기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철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간의 존엄성과 선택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단순히 한 개인의 고통을 넘어 극한 상황 속 인간의 존엄성과 선택의 의미를 되묻게 됩니다. 오늘날 평화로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생존을 위해 인간성을 저버려야 했던 한 청년의 고뇌는 결코 가볍지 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전쟁과 독재라는 비극적인 현실이 한 개인의 삶과 영혼에 어떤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는지, 그리고 그 흔적이 우리에게 어떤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지를 말이죠. 어쩌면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인간의 보편적인 가치와 존엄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묵직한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